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잠시 동안 그대를 떠난 것은 아마 그대로 하여금 영원히 그를 데리고 있게 하려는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는 그는 종으로서가 아니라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은 형제로 그대의 곁에 있을 것입니다. 특히 그가 나에게 그러하다면 그대에게는 육신으로나 주님 안에서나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대가 나를 동지로 생각하면 나를 맞이하듯이 그를 맞아주십시오. 그가 그대에게 잘못한 것이 있거나 빚진 것이 있거든 그것을 내 앞으로 달아놓아 주십시오. 나 바울이 친필로 이것을 씁니다. 내가 그것을 갚아주겠습니다. 그대가 오늘의 그대가 된 것이 나에게 빚진 것이라는 사실을 나는 굳이 말하지 않겠습니다. 형제여, 나는 주님 안에서 그대의 호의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마음에 생기를 넣어 주십시오. 나는 그대의 순종을 확신하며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가 내가 말한 것 이상으로 해 주리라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로 내가 여러분에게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에바브라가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나의 동역자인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도 문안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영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아멘. 빌레몬이란 사람이 소유한 노예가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도망을 갑니다. 도망간 노예는 그 당시 잡히면 사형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로마에 있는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되고 복음을 전하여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면서 그에게 편지를 써서 같이 돌려보내게 됩니다. 바로 이 편지가 빌레몬서입니다. 그가 빌레몬에게 부탁하기를 나를 봐서라도 오네시모를 잘 받아달라. 그가 당신에게 빚진 것이 있으면 내가 그것을 다 갚겠노라. 뭐 이런 내용이 바로 빌레몬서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노예 오네시모를 주인 빌레몬에게 보내면서 잘 영접해 주시오라고 부탁하는 편지가 바로 빌레몬서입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간절히 사랑으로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제 아침에 본 말씀을 다시 올라가 보면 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그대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아주 담대하게 명령할 수도 있지만 우리 사이의 사랑 때문에 오히려 그대에게 간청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신에게 명령 내릴 수 있는 입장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간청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오늘날 참 명령을 내리는 사람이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뭐든지 자기가 다 옳고 뭐든지 자기 생각이 다 옳으니까 다른 사람은 무조건 자기 말을 잘 따라야 하고 자기 의견을 잘 따라야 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사회뿐만 아니라 교회 안은 더욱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옳은 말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옳은 말만 한다는 말은 자기만 옳고 자기만 의롭고 자기만 신앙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그렇게 생각한 사람일수록 옳지 않고 불신앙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게다가 신앙이라는 미명 아래서 자기 주장을 하고 권리를 내세우고 고집을 부리고 여기에 따라 거절을 당하면 인간적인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하고 분에 못 이게 합니다. 오히려 교회 안에서 사랑으로 말하는 사람을 찾기가 힘듭니다. 특별히 리더급에 있는 사람일수록 무엇이든 명령조입니다. 반성해야 합니다. 저도 많이 반성해야 합니다. 주장하고 강요하고 소리를 칩니다. 그 모든 일에 사랑이 바탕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질 못해요. 명령하는 것도 여러분 사랑으로 부탁하듯이 간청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교회 일은 그렇지 않아요. 바울은 내가 명령할 수 있는 자리에 있지만 사랑으로 내가 간청한다 하고 자기를 낮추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어떤 사람 분명히 저 사람 말이 옳아요. 참 듣기 싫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옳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 말하는 태도가 고압적이란 말이에요. 명령적이란 말이에요. 아니, 형식은 겸손한 척 하는데 속은 교만이 드글드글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 영 듣기가 민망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으로 간구한다 그랬어요. 구 절에 보면 우리 사이의 사랑 때문에 오히려 그대에게 간청하려고 합니다. 나 바울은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은 사람이요 이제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로 또한 갇힌 몸입니다. 내가 갇혀 있는 동안에 얻은 아들 오네시모를 두고 그대에게 간청합니다. 그랬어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내가 나이살이나 먹어가지고 나이 많은 사람이지만 또 복음을 전한 일 때문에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 이 고생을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당신에게 내가 명령 내리고 싶지 않습니다. 사랑으로 간청합니다. 호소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정중한 예의를 갖춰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부분이에요. 우리 기독교가 점점 사회 속에서 고립이 되어가고 외톨이가 되어가고 배타적인 종교단체로 몰락하는 것은 바로 이 사랑과 관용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며 오히려 비판과 정죄가 더욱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사회에서 어떻게 실수하는 줄 압니까? 교회 안에서 가르치려 들고 자기만 옳다 그러고 주장하는 자세를 하고 흥분한 것, 사회에 가서도 그렇게 될 줄 알고 고함질렀다가 창피당하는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교회가 그걸 용납한다고 사회에서 용납해 줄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그랬어요. 빌립보 사 장 오 절 말씀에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그랬어요. 재밌는 얘기 하나 할까요? 보통 사회에 좀 성실하게 생긴 사람을 마치 교회 오빠 같아요 그래요. 티비 프로그램에 자주 그런 말이 나오죠. 교회 오빠 그럽니다. 이것은 조롱일까요? 칭찬일까요? 물론 교회 오빠 같아요라는 말 속에는 착하다는 말이 분명히 들어있고 성실하다는 의미가 분명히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말하고자 하는 더 깊이 있는 말은 쪼잔해 보인다 하는 의미가 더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바른 생활하는 건 맞지만 내가 볼 때 당신 관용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하는 말이 그런 성품이 보인다 이런 의미가 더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걸 보고 우리는 우푼이라고 말, 웃고 싶고 슬퍼, 슬픈 말이다 하는 웃고픈 뭐 그런 말을 사용을 들었습니다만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찾고자 해요. 하지만 오히려 젊은이들이 왜 교회를 떠납니까? 바로 그것은 Jesus, yes, 예수는 좋다. 그러나 church, no, 교회는 싫다.
예수는 좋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싫다. 왜 그러냐? 사랑해야 할 사람들이 사랑할 줄 모르고 관용해야 할 사람들이 관용할 줄 모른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천국은 사탄이 맡고 있습니까? 우리가 맡고 있습니까? 대단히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이 관용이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남의 잘못 따위를 너그럽게 받아들이거나 용서함, 그렇게 돼 있고요. 또 다른 말은 이렇게 돼 있어요. 관용이라는 것은 넓은 의미로는 자기의 신조와 다른 타인의 사상, 신조나 행동을 허용하고 또한 자기의 사상이나 신조를 외적인 힘을 이용해서 강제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 어쩌면 이렇게 오늘날 교회와 반대적인 이야기인지 몰라요. 바울이 나이가 많아요. 그는 그래도 유명한 사도예요. 그래도 빌레몬에게 명령하지 않습니다. 정중히 사랑으로 부탁해요. 관용으로 관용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러면서 바울이 하고자 하는 건 뭐예요? 용서하고 화해하라는 거예요. 너의 관용을 가지고 내가 부탁하는데 용서하고 화해하라. 오네시모를 내가 다 너에게 보낼 터이니까 용서하고 화해하라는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근데 재미있는 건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뜻을 새 번역에 보니까 쓸모 있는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번역하고 있어요. 쓸모 있는 사람이에요. 오네시모가 본래 이름이. 그러니까 부모가 오네시모라고 이름을 지을 때는 넌 세상에 쓸모 있는 인간이 되라 그랬을 거 아니에요. 살다 보니까 주인 걸 훔쳐 도망가는 노예 신세가 됐어요. 엉망진창이 됐어요. 어찌 보면 인생 자체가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엉망진창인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무익하게 살았어요. 주인 걸 훔쳐서 로마로 도망갔어요. 이 로마가 거기서부터 천칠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먼 곳으로 도망쳐 나왔어요. 이때 마침 연금 상태에 있었던 바울을 만나게 되고 복음을 듣게 되고 복음 안에 새로워지게 됩니다. 이 당시 로마 제국에서 종과 주인의 관계는 종은 사람이 아니에요. 물건이에요. 그러니까 물건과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노예가 이런 짓 하고 도망가다 붙잡히면요, 그냥 사형입니다. 아니 십자가 형태로 매다버리고 맙니다. 이건 그냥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그야말로 그냥 당시에 있던 관습이에요. 근데 바울은 그 시대에 손가락 안에 꼽을 수 있는 대석학입니다. 가말리엘 문하생이었어요. 이 석학이, 이 노사도가 물건 취급하는 이, 이, 이 오네시모를 만나서 앉혀놓고 말씀을 가르칩니다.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표현하기를 그는 그래서 내 심장과도 같은 동역자이다. 갇힌 자 중에 난 나의 아들과 같다.
이제부터 무익한 종이 아니라 유익한 종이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 내가 갇혀있는 동안에 얻은 아들 오네시모를 두고 그대에게 간청합니다. 그가 전에는 그대에게 쓸모없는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그대와 나에게 쓸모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옛 주인인 빌레몬 너에게 돌려보낼 터이니까 내가 명령하지 않는다, 간청한다, 사랑으로 관용을 베풀어 달라고 간청한다. 이 오네시모 화해해라, 용서해라, 뭐 그런 말이에요. 돌려보냈을 때 빌레몬이 죽일지 살릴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간청하는 것은 이, 이 빌레몬이 그렇게 받을 것을 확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네시모가 오늘 본문에 보면 십이 절 말씀에 나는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냅니다. 그는 바로 내 마음입니다. 이 마음은 심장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빌레몬에게 간청하는 거예요. 믿음의 아들이고 내 심장과도 같은 존재이니 제발 잘 봐달라는 거예요. 얼마나 오네시모와 빌레몬 사이에 믿음 안에서 화해하기를 얼마나 소원하고 있는지 그 절절히 알 수 있어요. 계속해서 십삼 절에 보면 나는 그를 내 곁에 두고 내 복음을 위하여 갇혀있는 동안에 그대를 대신해서 나에게 시증들게 하고 싶었으나, 그러니까 옥바라지를 해도 좋겠으나 돌려보내자고 하는 것은 빌레몬과 화해를 시키기 원해서예요. 부득이하게 바울 사도가 붙잡고 있어서 화해가 아니라 정말 빌레몬 스스로의 마음에 자진해서 화해할 것을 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에 그대의 승낙 없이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대가 선한 일을 마지 못해서 하지 않고 자진해서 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잠시 동안 그대를 떠난 것은 아마 그대로 하여금 영원히 그를 데리고 있게 하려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는 그는 종으로서가 아니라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그대의 곁에 있을 것입니다. 특히 그가 나에게 그러하다면 그대에게는 육신으로나 주 안에서나 더욱 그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대가 나를 동지로 생각한다면 나를 맞이하듯이 그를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이 말 절절히 보면 얼마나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이 스스로가 자진해서 믿음의 동지로 받아들일 것을 간청하고 있는지를 잘 보고 있어요. 내가 그를 그렇게 생각한다면 하물며 너야 물론 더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이 억지로나 부득이해서 화해할 것이 아니라 자진해서 마음으로 화해하고 그에게 관용을 베풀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장로들에게 뭐라고 권했어요? 이 절 말씀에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배하듯 명령하듯 그렇게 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진해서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이, 이 오네시모를 그에게 보내면서 장문의 편지를 절절히 사랑으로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이 이를 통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용서하고 화해하고 관용을 베푸십시오. 바울이 빌레몬에게 절절히 간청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억지로나 부득이함이 아니라 간청하고 또 간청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오늘 본문에 보면 빌레몬에게 이처럼 관용을 베풀라고 아무리 자진이지만 이렇게 말하면서 회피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용서와 화해를 간청하면서도 그는 못지않게 바울 자신의 책임도 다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그가 그대에게 잘못한 것이 있거나 빚진 것이 있거든 그것을 내 앞으로 달아놓아 주십시오. 나 바울이 친필로 이것을 씁니다. 내가 그것을 갚아주겠습니다. 그대가 오늘의 그대가 된 것이 나에게 빚진 것이라는 사실을 나는 굳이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은 그렇게 말한 거예요. 이렇게 간청하면서 자기 책임 안 하려는 거 아닙니다. 혹시라도 빌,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빚이 있다면 나에게 달아두시오. 내가 다 갚아줄 겁니다. 물론 당신도 나에게 사랑의 빚진 자이지만 내가 굳이 그 말하지 않겠습니다. 말한 것부터 무섭지요. 하지만 당신에 간청합니다. 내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것은 확실한 것입니다라고 말하면서 나 바울이 친필로 이것을 씁니다는 말은 원래 바울은 대필을 했어요. 눈이 안 좋고 그래서 다른 사람이 쓰는데 여기 십구 절에 와서는 아마 사도 바울이 붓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정말 친, 진짜 내 마음이다 하는 말을 친필로 뒤에다가 달아놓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친필로 쓴다. 이건 진정이다. 진정이다. 바울의 말을 속속히 알 수 있는 거지요. 그 마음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아이 우리 믿는 사람들끼리 뭐 아이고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러면 되나 이러고 미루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책임을 그냥 사랑으로 밀어버려요. 아, 신앙이 이거 이 정도 봐줘야지 뭐 이렇게 밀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옳지 않습니다. 사랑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남에게 그렇게 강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책임을 사랑이라는 미명 아래 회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믿는 사람일수록 더욱 그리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 귀한 모습을 통해 알 수 있어요. 사랑이란 내가 먼저 그걸 책임지는 거예요. 사랑이란 내가 먼저 희생하는 거예요. 사랑이란 내가 먼저 하는 겁니다. 바울의 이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맨 마지막 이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이십 절에 형제여, 나는 주님 안에서 그대의 호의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마음에 생기를 넣어 주십시오. 나는 그대의 순종을 확신하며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가 내가 말한 것 이상으로 해 주리라는 것을 압니다. 정말 빌레몬이 꼼짝을 못하게 써놨어요. 호의를 안다. 주님 안에서 그대가 그렇게 해줄 것을 나는 믿는다. 당신 빌레몬아, 그렇게 해서 내 마음에 용기를 좀 다오 그랬어요. 노사도가 사정사정을 해요. 그러면서 이 말에 순종하고 나는 확신한다. 아니, 내 기대 이상으로 그렇게 해줄 것을 확신한다. 그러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바울이 빌레몬에게 하고 있는 말이 아니라 이 부족한 종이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하고자 하는 말이며, 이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하고자 하는 말입니다. 오 형제여, 나는 주님 안에서 그대의 호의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마음에 생기를 넣어 주십시오. 나는 그대의 순종을 확신하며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가 내가 말한 그 이상의 것을 해 주릴 것을 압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사도 바울 결코 주장하는 자세나 명령을 하지 아니하고 사랑으로 간청하고 있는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때로는 얼마나 고집스럽게 고함을 치며 자기 주장을 하는지 모릅니다. 사랑으로 간청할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간청했다면 나 또한 역시 그 책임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책임을 다 하면서 관용하고 용서하고 희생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는 이 빌레몬서를 강해하면서 야, 바울 사도의 이 서신을 보고 빌레몬은 꼼짝없이, 물론 자원해서 했겠지만 꼼짝없이 이 말에 아멘할 수밖에 없겠다 하는 것을 보면서 바울의 그 절절한 사랑, 바울의 그 화해하는 모습을 정말 마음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언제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하면서 사랑으로 간청하고 관용을 베풀고 용서하고 그 사랑의 책임, 희생의 책임을 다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종의 기대 이상으로, 예수님의 여러분을 향한 기대 이상으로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